쿨드링크 먹고 빠르게 싸워야지. 내열망토랑 피신 저 두 개로. 자, 갑시다. 언덕 고고고. 꽉! <laughs> 여기 보여요 벌써. 쉽겠네. 해머로 잡으면 쉽겠네. 이 롤링 롤링하고 이것 때문에 쉽겠다. 악! 아, 롤링 딜 봐라 진짜 이건. 음. 어, 쉬워, 쉬울 것 같아요. 무난히 깰 수 있을 것 같아 나나 해머로 하면. 근데 이따가 <clears throat> 이제 이동했을 때 그 여기 말고 평지에서는 어떤지 또 해봐야 돼요. 그렇지. 그렇지. 와, 저걸 또 날어. 우와. 자, 음, 그거 넣어야 되는데. 전화위복. 스턴, 스턴. 그렇지. 빡, 빡.
더 쉬울 것 같아요, 해머는. <laughs> 해머, 해머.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. 확실히 해머가 새로 생긴 저것들 클러치 클로 하나 때문에, 하나 때문에 많이 좋아졌어요. 그러니까 이번 아이스본에서 진짜 중요한 게 저거 뭐야, 몹 빨리 잡는데 가장 중요한 게 클러치 클로잖아요. 그 클러치 클로를 꽁으로 이렇게 먹고 들어간다는 거, 그거 하나 때문에 꽁으로 먹고 가냐, 꽁으로. 딜 넣으면서 같이 한꺼번에 연계로 들어가니까. 다른 건 뭐 그렇다 쳐도 꽁으로 먹고 들어가는 그거 하나 때문에. 음. 그러니까 해머 같은 경우는 다룰 줄 알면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. 저 클러치 클로 꽁으로 먹고 가는 것 때문에. 다른 무기들은 이제 클러치 클로 쓰려면 막 때리고 힘들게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, 얘는 이거, 이거 하고 클러치 클로 꽁으로 먹고 가는 거. 요거. 약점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데, 요번 아이스본에서 클러치 클로 매겨서. 아! 그리고 언덕에서는 또 원체 예전에도 셌어요. 해머는 원래 언덕에서는 또 강자였어요. 옛날에도. 옛날에도 언덕에서는 최강자였고, 지금 또 언덕, 언덕에다가 클러치 클로 시너지 있어가지고 해머 이 롤링 딜은 옛날에도 엄청났었으니까. 근데 이 롤링 딜 플러스 저거 클러치 클로 때문에 더 그게 세게 느껴지네. 저는 그때 고룡들 많이 잡았는데, 역전 고룡. <clears throat> 자자자, 일단 벽강은 못한다. 요거, 아이고, 통합 있어? 아이, 눈뽕 진짜 이제.
그렇지. 저 클러치 클로가 진짜 아, 미쳤다, 미쳤어. 야, 요거 맹이고. 와! 역시 언덕 최강자야, 언덕 최강자. 으! 이제부터 좀 조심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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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턴이다, 이번엔. 그렇지. 아우. 좋다. 내일 오고 나면 좀 살만하지, 얘는. 셋. 클러치 클로. 요거 하고 클러치. 그렇지. 요 딜이 그 예전에 있던 국민 콤보 다섯 방 매기는 거, 그거랑 딜이 비슷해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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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쓴 게 요거 요거 하는 거랑 클러치 클로 저거 연계하는 거랑 비슷해, 딜이. 그렇지. <clears throat> 어우. 하나, 둘, 셋. 패턴 하나 주고 요때 들어갑시다잉. 우와!
아, 나나, 이... 오! 요게 무서워, 저게. 그렇지. 아, 어디가! 참. 또 절로 돌아가나? 아유, 저쪽이구나. 외부로 나가는구나. <clears throat> 맘타로트가 나오면 안 되죠. 똑같이 그대로 나오면 절대 안 돼. 맘타로트 나오려면 수정을 해야 돼요. <laughs> 그대로 나오면 욕만 바가지로 먹지. 절대 안 됨. 변경돼서 나와야지, 나오려면. <clears throat> 그거 얘기하는 거죠? 저거 뭐야. 그 노바. 필살기에 필살기. 막 대, 대경직 돼가지고 분진이 끊겨가지고 지금 그게 안 나오는 건데. <clears throat> 어이구. 대경직하고 스턴 막 그런 게 들어가, 들어가서. 저것도 무섭지, 나 이것도. 이거 새로 생긴 기술. 아니, 뭐 이렇게 많이 다뤄? 와, 이거, 이거 쓴다! 쓴다! 죽었네, 이건. 우와! 이거 사냐, 사냐, 사냐! 사냐! <laughs> 야, 참. 한 번 더! 아! 아, 살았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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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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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죽을 뻔했어요, 방금. 방금 죽을 뻔했어. 피도 반, 반 달아 있어갖고, 레알로 죽을 뻔했어. 저게 제일 무섭긴 하죠. 개극혐이지, 아주. 이번에 해골 띄우자. 해골. 해골, 해골, 해골. 와. 아! 안으로. 뒷다리.
얘는 약점이 막, 아, 제대로 노출이 안 돼 있어갖고 날개 쪽이랑 진짜 풀딜 꽂기가 힘들어. 와, 삼 차징. 그렇지. 클러치 클로 그냥 거기서 연계해서 쓸걸. 해골 떴다. 연계 클러치 쓸걸. 야, 어디 가냐? 아씨. 자, 마무리하러 갑시다. 본진으로. <clears throat> 비연 못 넣은 것 같은데요?
예전에 초심 안 나오는 빌런이었습니다.
음.
방금 초심 떴네요.
아, 검은밤님 천원 감사합니다. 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 초심. 초심만 없다고 하셨었나? 통격은 있고. 음. 여기 비연 하나 챙겨주는 게 좋아요. 공격 스킬 하나 빼고 비연 스킬 하나 더 넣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얘도 점프 공격이 센 놈이기 때문에 이 해머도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이렇게 하면 베스트일 것 같은데? 아, 너무 가깝다. 요렇게! 야, 완벽했다. <laughs> 요렇게. 요렇게 하면 베스트다. 어. 완벽했다. 수면참 먹이고 벽공까지. 혹시나 해도 되나 했는데 되네요. 그렇지. 자, 마무리. 죽어라! 죽어라! 음. <clears throat> 혹을 일부러 이쪽에 깔고 이걸로 수면잠 한번 매기고 풀 차징으로 매기고 저기 매달 클러치 클로로 매달린 다음에 벽강 얘가 포효를 먼저 했으면 아마 안 됐을 수도 있는데 한번 생각하고 해본 건데 되네요. 어. 해머가 워낙 세서 워낙 세져가지고 해머로는 무난하게 잡을 수 있어요. 해머로는. 그리고 조충곤으로도 나나 잡기는 좀 괜찮죠. 조충곤으로. 조충 콥터로 하면 좀 딜 괜찮게 뜨려나? 비연 넣어가지고. 일단 밑에서 때리는 것도 잡을만한데 위에서 조충 콥터 이번에 비연 스킬 넣어가지고 좀 하면 괜찮으려나? <clears throat> 예전에도 그렇게 잡는 방식이 있긴 있었었는데. 아, 나 좋다. 사진 잘 찍혔네. 활주. 활주에는 그게 있죠? 어, 단축 체력 또 나왔어. <laughs> 단축 체력 이제 넘쳐난다. 세 개 이상 먹었네. 단축 체력은, 아니 단축 체력이래. 활주는 저 크리 올려주는데 굳이 안 껴도 될 것 같아. 안 껴도.